잠깐만요. 혹시 여러분도 매일 마늘을 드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는 마늘, 매일 먹는 이 마늘이 어떤 분들에게는 응급실로 직행하게 만드는 위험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당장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마늘의 놀라운 효능은 물론 절대 알아야 할 위험한 조합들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먼저 마늘의 대표적인 다섯 가지 효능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력한 항균, 항염 작용입니다. 여러분, 혹시 감기에 자주 걸리시나요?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감기 발생률이 무려 육십삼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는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세균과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칠십 대 할머니인데 매일 마늘 한 쪽씩 드신 덕분에 지난 이 년 동안 감기 한 번 안 걸리셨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심혈관 건강의 지킴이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죠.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해서 심장병과 동맥경화를 예방해 줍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마늘 추출물을 열, 십이 주간 복용한 그룹은 혈압이 평균 십 감소했다는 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혈압약 한 알의 효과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면역력 증강과 뇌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마늘이 이를 보완해 줄 수가 있습니다. 마늘의 항산화 성분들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감퇴를 늦춘다는 연구 결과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번째, 항암 가능성. 이 부분은 특히 주목해야 할 내용입니다. 위암, 대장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여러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충분히 희망적인 소식이죠. 다섯 번째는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마늘이 공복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위험한 부작용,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주의사항을 좀 남겨다 드리도록 할게요. 마늘이 아무리 좋아도 잘못 드시면 정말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는 위장 트러블입니다. 이런 위장 트러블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생마늘을 먹고 나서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안 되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이는 마늘 속 프룩탄이라는 성분 때문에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심한 경우 위염이나 궤양까지 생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출혈 위험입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데요. 자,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마늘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이 혈전약이나 아스피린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마늘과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급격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술 전에는 마늘 섭취를 중단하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세 번째, 알러지기 반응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레르기에 더 민감해지시는 분들 많은데요. 마늘도 예외가 아닙니다. 특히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약물과의 상호작용. 자, 이거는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할 수, 말씀드릴게요. 자, 정말 간과하면 안 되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혈압약, 혈당약, 그리고 면역 억제제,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마늘과 궁합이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혈압약과 마늘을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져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약과 함께 드시면 저혈당 쇼크가 올 수도 있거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냄새 문제죠. 이게 마지막으로 가장 일상적인 문제입니다. 마늘을 드시고 나면 입냄새는 물론 체취까지 마늘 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물을 복용, 복용 중이시라면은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꼭 체크해 주세요. 지금 약물 복용하시고 있는 부분들, 그런 분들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훨씬 더 성심성의껏 답변 한번 남겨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번에 어, 위험한 조합과 그리고 올바른 섭취법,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위험한 조합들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혈전약이나 혈압약 이런 거 마늘과 함께 드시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출혈이나 저혈압 위험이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자, 두 번째, 마늘과 양파, 파를 과도하게 함께 드시면 혈액 희석 효과가 겹쳐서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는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마늘과 배추, 브로콜리 같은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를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좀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민간요법에서 떠도는 마늘과 꿀이 안 좋다, 마늘과 해산물은 독이 된다, 이런 이야기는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는 오히려 건강에 좋은 조합이에요. 마늘과 꿀, 그리고 마늘과 해산물, 요렇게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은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올바른 섭취법, 마늘섭취법 팁을 좀 드릴게요. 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하늘 한우로 마늘 섭취량은 분말 기준으로 영 점 육에서 일 그램, 최대 일 점 이이 그램입니다. 생으로 드시면 효과는 강하지만 부작용도 클 수 있으니 익혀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마늘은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은 특별히 주의하셔야 해요. 혈압약, 혈전약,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 위장이 약하신 분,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런 주의사항들만 지켜가신다면 마늘은 여전히 우리 시니어들에게 최고의 건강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